고객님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삼 분 미만 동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기회를 소개해드립니다. 인천 숭의동에 위치한 그야말로 프리미엄 신축 오피스텔입니다. 가격 인하로 딱 한 세대는 전액 대출까지 가능하며 일부 세대에서는 아름다운 바다 조망권까지 확보했습니다. 유월 이십칠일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에도 흔들림 없이 실입주금 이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현장입니다. 코너에 위치해 막힘없는 city view와 채광은 기본, 여기에 트리플 역세권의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 가치를 꼼꼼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한정 특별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계약하시는 모든 고객님께 드리는 파격 혜택 놓치지 마세요. 두 가지 프리미엄 혜택 중 원하시는 하나를 선택하세요. 첫 번째, 이사비와 입주 청소를 지원해드립니다. 복잡하고 번거로운 입주 준비 저희가 완벽하게 책임집니다. 두 번째, 백화점 상품권 이백만 원을 선물로 드립니다. 새 출발에 필요한 물품을 백화점과 이마트에서 구입하세요. 신축 분양 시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구경만 하셔도 고객님께 어떠한 비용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함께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늦은 시간 상담도 가능합니다. 밤 열 시까지도 상담 가능하오니 지금 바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전화번호는 공일공 삼구일일 칠이칠오입니다. 이곳은 교통의 중심지라 할 수 있습니다. 일 호선 도원역과 수인분당선 숭의역을 도보 십 분, 제물포역까지 도보 십오 분이면 충분한 트리플 역세권이며 단지 바로 앞 버스 정류장은 물론 제일, 제이 경인고속도로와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접근성이 뛰어나 서울 및 수도권 어디로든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도보 오 분 거리에 홈플러스가 있고 숭의초, 인천남중, 인하대학교 등 우수한 학군과 인하대병원 같은 대형 의료시설까지 완벽하게 갖췄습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과 넉넉한 여섯 칸 신발장이 반겨줍니다. 안으로 들어오시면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감된 바닥과 사 인용 오 인용 소파도 거뜬한 넓은 거실이 펼쳐집니다. 전면 대형 창으로는 막힘없는 city view가 그림처럼 들어오죠. 주방은 동선이 편리한 디귿자형 대면 구조로 아일랜드 식탁과 비스포크 냉장고, 광파오븐, 인덕션까지 모두 기본 옵션입니다. 주방 옆 팬트리와 다용도실은 수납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호텔식으로 꾸민 거실 욕실은 조적 세면대와 샤워부스로 건식과 습식 공간을 분리해 항상 쾌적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된 안방은 파우더룸과 시스템 행거가 완비된 드레스룸, 그리고 부부 욕실까지 이어지는 완벽한 동선을 자랑합니다. 반듯한 구조의 작은 방 두 개는 자녀방이나 서재로 활용하기 좋으며 한 곳에는 베란다까지 있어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했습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하지 않으셔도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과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합니다. 지금 연락주세요. 공일공 삼구일일 칠이칠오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께 더 많은 정보를 드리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